탁 돌릴 때 이 아이 눈이 사람을 쏘아보는 정도가 아니라
굉장히 무서운 눈이야.
소름 끼쳐요, 진짜.
응.
살기가
라고 얘기하지.
맞아요, 맞아요.
씨는 되게 이기적이야. 씨는 지금 이 아이를 두고도 다른 사람 만나서 본인 인생을 또 갈 수도 있는 사람이야.
네, 저는 아들 그냥 남편 주고 헤어지고 싶어요.
<laughs> 어머야, 어떡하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성함이요. 아이는요? 청해볼게요. 원흉이라고 들어봤나요?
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알고는 있어요.
본인이 가지고 있는 욕심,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, 그것들 때문에 이 씨의 성을 가진 이 두 명, 이분들이 원하지 않는, 알지 못하는 이런 올감이라고 얘기하는 이거에 딱 묶여 있어요.
네.
응.
아.
그리고 이 지금 제일 걱정인 게 뭐냐면
네.
신랑은
하는 일 마다마다 문제가 생겨라.
맞아요.
또 이 아이는 산만하고 ADHD냐 뭐면 막 병을 얘기하잖아.
맞아요.
산만한 정도가 아니라 이 아이가 그냥 붕 떠 있는 거야.
네.
엄마가 한 번씩 느끼겠지만 탁 돌릴 때 이 아이 눈이 사람을 쏘아보는 정도가 아니라
굉장히 무서운 눈이야.
소름 끼쳐요, 진짜.
응.
살기가
라고 얘기하지.
맞아요, 맞아요.
이 아이를 딱 지배하고 이 아이를 묶고 있는 게 있단 말이야. 몽달이 있어요. 몽달. 청춘에 죽은 사람. 본인한테도 흐른 아이가 보여. 태아령이 보이고.
네.
그게 다 연결이 된 듯 보인단 말이죠. 몽달이 이 집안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묻는 거예요. 본인이 아는 사람 중에 <laughs> 어머야, 어떡하니?
왜요?
본인 이름을 얘기하면서 본인한테 그렇게 얘기하지 말아요. 나보고.
저는 누구한테 원하는 사면서 산 적이 없는데요.
젊어서 죽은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? 없어요? 본인 주변에?
한 명 있었어요, 한 명.
응.
네, 만났던 사람이 있었어요.
그러면 물읍시다.
네.
그 사람이랑 본인하고 관계에서 아이가 있었어?
네, 한 명.
답이 나오네. 그 태아령이야.
근데 이게 최근도 아니고 오래된 일이에요.
지금 아이 나이가 있잖아.
네.
아이가 갑자기 오늘 그래? 오래됐잖아.
거의 아가 때부터 그리고 이게 다 저 때문이에요.
그래.
저는 남편 닮아서 그런 줄 알았는데.
본인한테 그러지 말래. 본인을 너무 사랑하는 거야. 본인을 해치고 싶지가 않은 거야. 그 양반은. 어머, 난 또 이런 몽달을 또 처음 보네.
그럼 그 예전부터 저를 그럼 어쨌든
그러니까 본인을
사랑하는 거야. 네가 나를 걷어찬 것도, 네가 네 인생을 간 것도 네가 잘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한 거지. 근데 이 사람이 무슨 고독사처럼 되게 외롭게 간 사람이야.
저랑 헤어지고 술만 먹다가 그냥 심장마비로 갑자기 갔다고 들었어요.
응.
근데 남녀 사이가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
헤어질 수 있어요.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겠죠. 근데 내가 볼 땐 본인이 어떠한 과정도 없이 그냥 매몰차게 돌아섰어요.
어렸을 적에 만났던 사람이고 저 공부하거나 뭐 생활비나 이런 거 그 사람이 많이 도와줬었고 근데 사실 한 사람만 만나다가 저도 마음이 변할 수도 있는 거고 공부하다가 그냥 다른 사람 만나서 그냥 그 사람하고 결혼을 하게 된 거거든요.
응. 응.
근데 여자한테는 남자가 원래 그렇게 지원을 해주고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.
많지 않지. 왜 그렇게 생각하지? 씨는 되게 이기적이야. 씨는 지금 이 아이를 두고도 다른 사람 만나서 본인 인생을 또 갈 수도 있는 사람이야.
네, 저는 아들 그냥 남편 주고 헤어지고 싶어요.
어머야!
그냥 아들이 사고를 많이 치고 학교에서도 친구들하고 싸우고 자기 맘대로 안 되면 화내고 짜증내고 소리 지르고.
본인의 과거 때문에 아이가 피해를 보고 있다니까? 그럼 본인이 100번 사죄를 해야지. 단 한 번이라도 그 아이든 그 돌아가신 아까 몽다리라고 표현했던 그 이전에 그 친구분이, 남자친구분이든 본인이 마음으로라도 사과를 해본 적이 없어, 내가 볼 땐.
네. 그게 이유가 있는 게 선생님도 아시다시피 사람 명이라는 게 저희가 정하는 게 아니고 하늘에서 내려주는 거잖아요.
응.
그러니까 저 때문에 그렇게 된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명이 짧았기 때문에 그냥 그때 저는 하늘로 그냥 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러면 그 사람이 하늘나라로 갔는데 마음이 안 아파?
그 사람이 저 말고 딴 여자 만났으면 됐고 제가 나약해서 술을 먹다가 몸이 안 좋아서 그냥 간 거잖아요, 선생님.
어머야.
진짜 큰일 날 사람이네. <laughs> 진짜 무서운 사람이다. 그런 생각을 기준으로 이 아이를 키우고 케어하는 게 내가 볼 때는 옳지 않을 것 같아.
네.
지금 다 듣고 있기 때문에 난 이야기해주고 싶어. 이제는 아이를 흔들지 말고 본인을 씨 흔들라고. 씨는 이런 고충을 본인 스스로가 느껴봐야지 알겠다.
그러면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러면 그 사람을 제가 잘 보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제가 조금 마음이 조금 <laughs>
그래, 조금 와닿는가 보다.
네.
좀 찡하네. 눈도 빨개지고. 그 돌아가신 양반 그리고 그 아이 태아령은 천도를 해야 돼요. 그 양반한테 정말 진심 어린 사과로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고 내가 미안했어. 그리고 아이에게도 정말 좋은 곳을 가라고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야 가 괜찮아.
노력해보고 싶어요. <laughs> 노력.
응. 노력해봐.
네네.
본인한테 목 놓아 얘기한 보람이 있어.
네.
선생님이 잘 보내주는 거 도와주시면 노력해서 그냥 잘 살아보고 싶어요.
잘 보내주고
사람이 힘들어서 밑바닥까지 떨어지면 괜찮아. 더 떨어질 데가 없기 때문에 올라가는 일밖에 없거든. 올라가면 씨가 그렇게 계속 눈물을 흘리니까 내가 마음이 너무 좋아진다.
네.
좋아진다.
미안하다고 전해주세요.
듣고 있어요.
네.
<laughs> 절대 어떤 상황이 오고 어떤 힘든 게 오더라도 아이를 내려놓을까 말까에 대한 얘기는 절대 하면 안 돼요.
안 그럴게요.
고마워요. 어쨌든 내 얘기가 본인 가슴에 와닿았다니까 난 너무 감사해.
어머니.
그리고 이 영가도 그렇고 본인도 그렇고 철부지 지부지 같았을 때니까 또 이쯤 돼서 또 해가 또 지나가고
네.
또 지나가다 보면 본인 또 이만큼 어른이 되고 하겠지. 잘해봅시다.
네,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